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1,000 faces. Hey, give me that crown, get in my way and to be put down. It ain't your place, all this my town. If I want that shit, then I'll get it right now. I'm losing it, the noose it fits, some losing shit, a stupid myth. You choose to live or choose to dip, you choose to fight or lose your grip and lose a gift. Oh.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네, 안녕하십니까. 우징이 TV 우징입니다. 네, 오늘은 뭐 별것도 없는데 업데이트를 왜 이렇게 늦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간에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바로 접속을 할 거고요. 10시 반까지 업데이트를 한다고 최근 공지가 떴어요. 네, 떴기 때문에 확인해 보는데, 제가 간단하게 보니까 지금 오늘 업데이트는 이제 새로 나온 신상품 있죠. 신규 상품. 요 상품들 이외에는 뭐 별다른 게 없더라고요. 아마 1월 1일 날 그때 뭐 이렇게 신규 패키지로 뭔가를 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번 크리스마스 때처럼 뭐 간단하게 뭐 이벤트식으로 뭐 패키지를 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패키지가 기존의 것보다는 굉장히 우월하길 바라면서 한번 이제 기대를 좀 해보고요. 자, 우선은 지금 접속을 해야 되는데 아직 30분이 안 돼가지고 접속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접속이 돼야 우리가 또 확인해드리고, 접속되면 한번 제가 지난주에 확인하지 못했던 그 던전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 던전이 아니라 보스 확인. 보스들이 과연 얼마만큼 잘 떠 있는지, 왜냐면 오늘 썼다가 길었기 때문에 또 보스들이 생각보다 많이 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긴 섭다 했을 때는 한 번씩 보스를 잡으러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30분이 됐는데, 접속이 되네요. 바로 접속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제 본 캐릭으로 들어왔고요. 한번 격전지 가가지고 네, 보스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어찌됐든 한번 봐주긴 봐줘야 되는 거니까. 섭다가 좀 늦게까지 했다 해서 선물이 좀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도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이렇게 로그인이 됐냐. 오늘 컴퓨터를 한번 껐다 키니까 굉장히 느리네요. 이제 출석 체크 나왔죠? 네, 출석 체크. 네, 전설 탈 것 도전권 나왔고요. 자, 이제 한번 격전지부터 먼저 가볼게요. 이제 신격은 통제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구격으로 가야 되고요. 자, 가봅시다. 간단하게 한번 둘러볼게요. 간단하게. 어우, 누군가가 시작하자마자부터 전타를 뽑았네요. 야, 리처드 1세 흑마. 뭐 전설 탈 것이 나온 것만으로도 다행이죠. 제법 그냥 뭐 공짜로 얻은 거 나온 것만으로도 다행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인페르노가 있나를 한번 보고 있는데요. 네. 자, 그리고 좀 참아보려고 했는데, 네, 바로 저도 뽑기를 해볼게요. 잠깐만요. 우선 100만 골드에 네, 연금술 이거 좀 줬네요. 연금술 조금 줬어요. 위쪽 산에는 임페가 안 뜬 것 같아요. 그리시가 있나 한번 볼게요. 그리시. 여기가 그리시 뜨는 자리죠? 아이, 왜 이러냐. 날개가 접혔어요. 좌표 어긋나서.
자, 저도 이렇게 이동하는 동안에 한번 리처드 1세가 오늘 잘 나오네요. 네, 리처드 1세를 좀 보내고, 이런 건 당연히 꽝이죠. 우리 또 그리시가 좋은 걸 많이 주니까 그리시를 오래간만에 한번 찾으러 왔는데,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렉이 있다. 사람이 있었네. 저 사람이 저기서 온 거 보니까 그리시는 저쪽에 안 떴나봐요. 그리시 다 보고 있는 것 같고, 한번 그러면 여기 동산 올라가서 인페를 봐보도록 할게요. 인페. 사람들이 이렇게 서버 오픈하면은 보스 하나씩 있는가 주로 오더라고요. 저는 인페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페. 그래도 저렇게 전설 나오면은 네, 좋은 거예요. 개똥, 뭐 캐릭 뒤로 밀려가냐. 개똥 같은 전설이어도 네, 전설 나오면 좋은 겁니다. 막 술록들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과연 저는 오늘 전설을 가져갈지, 원래 모아서 까기로 했는데 네, 현기증 나서 못 기다릴 것 같아요. 네, 참을성이 없습니다. 이 돌산에도 인페가 잘 뜨는데 그럼 인페들이 다 어디로 출장 갔네요. 이제 많은 재물들이 들어가고 있고요. 저 또한 저 재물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저 또한 저 재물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지만 그냥 못 참겠어요. 못 참겠어서 인페가 없죠? 네, 이 정도면 인페가 없는 거예요. 그리시도 안 보이고, 뭐라도 하나 좀, 저분은 재도전과 합성을 두 번을 하셨는데 실패하셨네. 와, 되게 가슴 아픈 일이네요. 재도전하시고 3개가 깔려있어서 한 번 더 도전을 했죠. 근데 실패를 한 것 같아요. 야, 잔잔바리 하나 또 나왔고요. 저도 잔잔바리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라도 깔게. 개인적으로 뭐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제가 그럴 복이 있는지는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뭐 보스는 한 마리도 안 떴나 봐요. 이게 원래 썼다가 바로 열리면 보스가 바로 뜨는 게 아니라 리셋돼가지고 자기가 떠야 되는 시간대에 젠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냥 한번 와봤습니다. 오래간만에. 너무 오래간만에 감회가 새로워서 한번 와봤어요. 역시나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럼 귀찮으니까 더 이상 찾기 귀찮으니까 간단하게 그냥 몇 군데만 돌아봤고요. 네, 이제 우리가 퀘스트 좀 하면서 저도 깔 거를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오늘 나온 것들이 어떠한 것들이 과연 또 있는지 한번 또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는 제가 미리 해놨어요. 왜냐면은 섭다 전까지 퀘스트를 해야 그 길드 점수 주는 거 그거를 3배로 주거든요. 제가 그거는 미리 좀 해놨습니다. 현명한 거죠. 자, 이제 렉이 좀 있습니다. 컴퓨터를 오랫동안 꺼놨다가 키니까 렉이 좀 생겼고요. 자, 이제 한번 까볼게요. 네. 나가리. 자, 저는 전설이 진짜 안 뜨거든요. 근데 한번 원래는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뭐 그냥 이왕 땡긴 거 한번 그냥 지금 도전해 볼게요. 굉장히 긴장이 되고요. 하나쯤은 이제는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전설 제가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좀 하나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편안하고 릴렉스하게 바닥에서 몽글몽글 바큼이 나온 거 보니까 전설이 하나 뜰 것 같기도 하고.
네, 이 광채가 네, 휘황찬란한 게 저도 전설을 하나 가져갈 것 같긴 하네요. 아, 개 같은 소리였죠. 네, 망아지 새끼 나왔고요. 네, 잠시 제가 개꿈을 꿨습니다. 개꿈을 꿨고요. 전혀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네, 게임사는 저에게 절대 전설을 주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전설 또 헛물 캐는, 네, 전설 헛물 캐는, 네, 그런 모습을 보셨고요. 알폰소 1세의 아이벡스. 하, 참 이런 거 진짜 씨, 어떻게 나오냐 저런 게. 다 안 나오는데 뭐 형님만 안 나와요. 그냥 먼지가 된 것 같아요. 먼지가 된 거고 이제 간단하게 패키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번에 이제 무한한 성장의 비밀 패키지, 이게 이제 가성비가 좋은 패키지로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네, 이것도 5개나 주죠. 아마 크리스마스 패키지와 유사한 느낌의 패키지라 보시면 돼요. 네, 그런 느낌의 패키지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나왔고요. 이렇게 2개. 그리고 이제 좀 달라진 게 이게 그 말에 깃든 룬 석판을 2개 주더라고요. 요거 룬 결정 보급 패키지가 석판을 2개 주고요. 원소 추출도 혼돈의 파편을 10개나 주는 그런 신비한 현상, 네, 보여주고 있고, 기존에 있던 이런 패키지들은 그대로 바톤 터치했어요. 네, 그대로 바톤 터치 돼가지고 넘어왔습니다. 넘어왔고, 다이아는 굉장히 또 나름 괜찮거든요. 다이아는 괜찮고, 네, 다이아는 굉장히 또 나름 괜찮은, 네, 그런 패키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타 패키지들은 그냥 겉절이 패키지인데 약간의 수량이 좀 증가했더라고요. 충전 장치도 2배 정도 증가했고요. 아, 가격이 막 증가했구나. 가격이 2배가 증가했으니까, 네, 증가가 된 거고, 여기 또 기사단의 보호 패키지, 그리고 뭐 이제 4짜리 장비 주고 그 6개 상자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는 거. 그렇게 해서 이렇게 또 깔 수 있게 해주고, 별빛 결정입니다. 이번에 주는 게 별빛 결정이고, 다이아로 사는 게 룬 결정이에요. 그 룬이나 별빛 결정도 필요하신 형님들 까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간이나 이런 거는 다 이제 초기화가 됐고요. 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1월 1일 날, 1월 1일 날 우리 그 이 패키지가 나오죠. 네, 이 패키지가 누가 또 신화를 뽑아버리네, 이 타이밍에. 신화 재뽑하셨나봐요. 이 패키지가 지금 말일날 사라지고 1월 1일 날 바로 나옵니다. 하루라는 갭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사냥터를 조금 낮춰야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 형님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오늘 진짜 별다른 패키지가 없어가지고 제가 까본 거예요. 네, 까본 건데 진짜 실망스럽기 그지없네요. 저는 이게 안 드러나더라고요. 네, 안 드러나는 팔자라 그냥 그런 값 하겠습니다. 남의 거 뽑을 때는 되게 잘 나오던데 저는 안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튼간에 이렇게 해서 허무하게 요건 패키지도 그냥 날려 보내줬고요. 나중에 추후에 이제 무기 뽑기도 또 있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무기 뽑기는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간절해요. 왜냐면 무기 뽑기는 우리 그 마법사들의 기술 피해를 올려주는 장판이 있거든요. 기술 피해를 올려주는 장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굉장히 추천하는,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피해를 제가 좀 낮춘 게 어제 수술을 좀 해가지고 명중을 좀 올렸습니다. 왜 올렸냐면은 그 80렙존에서 미스가 좀 많이 떠가지고 80렙존을 한번 가볼까 하고 명중을 좀 올렸어요. 이렇게 명중을. 그러면서 옵션을 좀 좋게 띄웠습니다. 잘 떠가지고 이렇게 명중에 기술 피해 붙으면 이거는 사실상 법사한테는 최고거든요. 정말 아름답게 떠가지고 한번 이제 80존도 도전을 해보려고요. 제가 지금 그 76존에서만 노니까 템이 저랑 좀 4대가 안 맞는가 싶어가지고 80존으로 한번 업그레이드를 이번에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의 또 형님들도 기존에 이용하시는 사냥터보다 더 좋은 곳을 가기 위해서 체계적으로 업그레이드 잘 하셔가지고요. 꼭 그 사냥터 향상돼 가지고 그 좋은 거, 더 좋은 아이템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보다시피 연말 감사제 이거는 받았죠? 받아서 다 깎고 이렇게 쭉 주는데 마지막에 무기를 주고요. 그리고 요것도 쭉 주는데 마지막에 이 뽑기 한 번 더 주고 다이아가 충전하는 이벤트가 생겼어요. 400다이아, 800다이아, 2000다이아, 4000다이아, 8000다이아, 16000다이아, 4만 다이아, 그 다음에 8만 다이아, 미친 짓이죠. 네, 이렇게 이제 있는데 이런 것들도 뭐 능력 되시는 형님들은 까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우리 무소과금 형님들 입장에서는 딱 요 정도나 요 정도까지만 까셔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합성 제도전권으로 전탈 나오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네, 제가 너무너무 기다린 시간이 길다 보니까 좀 까는 부분에서 되게 허탈하긴 하네요. 네, 먼지처럼 사라졌기 때문에 허탈하긴 한데 여튼간에 우리 형님들은 많이들 전설 탈 것 뽑으시길 바라고요. 뭐 간단하게 업데이트 안내였기 때문에 제가 또 잠을 자야 돼요. 잠을 자야 돼서 여기서 오늘은 업데이트 안내 방송은 간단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그냥 진행했고요. 형님들 꼭 전설 하나씩 뽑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래요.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